역사 왜곡 논란에 휩싸인 드라마 설강화의 방송 중지를 요청하는 국민청원이 하루도 안 돼 이십만 명 이상의 동의를 얻었다. 지난 십팔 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라온 드라마 설강화 방영 중지 청원은 이십 일 오전 현재 정부의 답변 기준인 서명자 수 이십만 명을 돌파했다. 설강화는 남파 간첩과 민주화 운동을 하는 여학생의 사랑을 담은 설정 탓에 제작 단계부터 비판을 받아왔다. 방송사와 제작진은 민주화 운동을 폄훼하고 안기부와 간첩을 미화하는 드라마가 아니다고 강조했지만 지난 십팔 일 첫 방송 이후 비판은 더 거세지고 있다. 국민청원을 올린 청원인은 제작진은 전혀 그럴 의도가 없으며 남녀 주인공이 민주화 운동에 참여하거나 이끄는 설정은 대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으나 일 회가 방영된 현재 드라마에서 여주인공은 간첩인 남주인공을 운동권으로 오인해 구해줬다고 지적했다. 청원인은 이어 민주화운동 당시 근거 없이 간첩으로 몰려서 고문을 당하고 사망한 운동권 피해자가 분명히 존재하며 이러한 역사적 사실에도 불구하고 저런 내용의 드라마를 만든 것은 분명히 민주화운동의 가치를 훼손시키는 일이라고 주장했다.